빵이 만들어내는 과학. 하나의 빵이 탄생하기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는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고 많은 생성물이 나온다. 이 책에서는 재료를 섞어 만들어진 반죽이 하나의 빵으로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순서대로 살피며 제빵의 과학적인 메커니즘을 설명하고 있다. 다음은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일부 간략하게 추려보았다. 반죽하면 무엇이 달라질까? 개고 치대며 반죽을 만드는 것을 믹싱이라고 부르는데 이때 밀가루를 비롯한 반죽 재료가 잘 섞이며 빵의 골격을 이루는 글루텐을 형성해 빵 반죽이 된다. 반죽은 제일 단계에서 제사 단계까지 진행되면서 다양한 화학 반응을 일으킨다. 이를테면 물은 밀 단백질에 흡수되면서 자유수에서 결합수로 바뀌고 단백질은 펩티드 결합과 시스틴 결합, 에스에스 결합, 공유 결합을 거듭하면서 고분자인 글루텐을 형성한다. 또 설탕의 가수 분해로 생긴 포도당과 과당을 이스트가 대사하여 알코올 발효한다. 이러한 화합물이 마침내 빵의 골격이 되고 반죽이 팽창하는 데 필요한 가스원이 되는 것이다. 왜 빵 반죽에 발효가 필요할까? 제빵 공정상 발효라고 하면 빵 반죽의 팽창을 가리킨다. 물론 이스트에 의한 알코올 발효이긴 하지만 제빵에서는 반죽의 성질이 주가 되므로 발효 이꼬르 팽창인 셈이다. 빵 반죽의 팽창원은 이스트의 알코올 발효를 통해 생성되는 탄산가스인데 그 역할은 간단히 말하면 빵을 충분히 부풀려 빵에 독특한 풍미와 식감을 주는 것이다. 신기하게도 빵 반죽은 부풀면 더욱 화학적 또는 물리화학적으로 변화한다. 이를테면 원래 한 시간에 두 배 팽창하는 반죽을 일, 다섯 시간에 세 배로 팽창시킨 것과 두 시간에 네 배로 팽창시킨 것을 각각 구워낸다고 했을 때 당연히 나중에 반죽 처리 방법이 달라지지만 어쨌든 각기 다른 맛과 식감이 나온다. 만들려는 빵의 종류와 개성에 따라 빵 반죽의 팽창을 조절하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이다. 굽기 메커니즘. 통상적으로 최종 발효를 끝낸 빵 반죽의 심열, 중심부의 온도는 삼십에서 섭씨 삼십오 도 정도 되는데 오븐에 넣은 직후부터 가열되면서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일어난다. 반죽 자체는 섭씨 오십 도 전후가 되면 유동성이 늘어나고 섭씨 육십 도에서 섭씨 칠십 도 사이에 급격하게 팽창한다. 이윽고 섭씨 팔십 도를 넘으면 팽창을 멈추고 볼륨이 결정된다. 이때부터 크러스트가 제대로 형성되고 색깔이 나오며 crumb도 고형화되기 시작한다.
섭씨 구십이 도 이상이 되면 crumb이 스펀지 형태로 완전히 고형화되고 크러스트는 노릇노릇한 색깔을 띠기 시작한다. 심열이 구십오에서 섭씨 구십육 도를 넘으면 마침내 빵이 탄생한다. 빵의 식감과 맛의 비밀. 빵의 식감과 맛은 크러스트와 crumb에 따라 차이가 있다. 크러스트의 식감은 빵 반죽의 표면 부분, 탄화의 정도에 따라 두께감이 변한다. 얇으면 식감이 부드럽고 두꺼우면 딱딱하게 느껴진다. 예를 들어 식빵의 경우 귀가 크러스트에 해당하는데 크러스트의 탄화가 진행되면 될수록 더 바삭바삭한 식감이 된다. 또 크러스트의 맛은 주로 당질과 단백질의 열응고와 메일라드 반응, 캐러멜화에 의해 만들어진 살짝 탄 냄새가 나면서 어렴풋이 단맛이 난다. 한편 crumb은 빵 반죽이 가열되면 팽창한 후 고형화된다. crumb은 글루텐으로 된 무수한 셀이 있는데 가열하면 남아있던 수분이 증발하고 탄력 있는 스펀지 모양, 해면 조직으로 변한다. crumb의 식감은 빵 반죽의 밀가루 종류, 단백질의 많고 적음, 수분의 양, 믹싱의 강약과 시간 등에 따라 달라지는 탄력의 영향을 받는다. 이를테면 단백질이 많은 밀가루를 써서 적당히 혹은 살짝 적은 수분량, 비교적 길고 강한 믹싱을 한 반죽으로 구워진 빵은 탄력이 강한 식감을 느낄 수 있다. 또 이것과 정반대로 설정한 빵은 탄력이 약한 식감이 된다. 전자는 쫄깃쫄깃하고 씹는 재미가 있는 식감인 반면 후자는 바삭바삭 시원하게 씹히는 경향이 있다. 맛도 냄새와 마찬가지로 소재 자체에서 오는 풍미, 그리고 발효나 굽기 때 일어나는 화학 반응과 그 생성물에서 오는 풍미가 있다. 아무리 분석 기술이 발전했다고는 하나 모든 냄새와 맛을 과학적으로 특정하기는 아직 어려워서 우리가 오감으로 느끼는 미묘한 성분이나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후각과 미각의 분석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으리라. 그래서 맛에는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영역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독자 리뷰. 가족들 먹는 간단한 소세지빵이나 단팥빵, 모닝빵, 옥수수빵 등을 만들어 먹으면서도 반죽이나 발효 등에 따른 개념 없이 책의 레시피만 따라서 했던 나에게 빵에 대해 이론적으로 알게 도와준 책. 저자에 따르면 대표적인 제법에 따른 빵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 하나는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되었으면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가장 심플한 빵으로 밀가루나 곡물가루에 물과 소금을 넣고 부드럽게 반죽해 잠시 두었다가 굽는 무발효빵. 또 다른 하나는 기본 재료에 기타 부재료, 당류, 유지, 달걀, 유제품 등을 넣고 이스트의 알코올 발효로 생성되는 물질을 이용한 발효빵. 내가 만들어 먹던 빵은 다 발효빵이란 걸 알았다.
이스트에 대해서 잘 몰라서 가끔 레시피에 저당용이니 고당용이니 적혀 있으면 이건 또 뭐야 싶었는데 이 책을 통해서 그 차이를 알게 되었다. 저당 이스트 붉은 라벨 은 설탕의 첨가량이 아예 없거나 적게 들어간 빵에 쓰고 고당 이스트 골드라벨은 설탕 첨가량이 많은 빵에 쓴다고. 액종 폴리쉬를 써서 리치한 반죽을 단시간에 팽창시키는 빵으로는 미국과 영국의 도넛, 독일의 슈톨렌, 이탈리아의 파네토네가 해당한다고 한다. 자가제효모종으로는 우리가 잘 아는 호밀사워종, 과일 발효종이 해당된다고. 내가 가지고 있는 빵책들은 호밀사워종이나 과일 발효종에 대해 다루고 있었다. 빵 만들 때 내가 그동안 해온 게 이 스트레이트법이었단 것도 알았다. 다소 원리적인 내용이 많아서 생초보인 나에겐 읽고도 어려운 부분이 많았지만 전반적으로 빵의 기본 원리나 역사 등에 대해서 조금은 알게 도와줬다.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사람이 읽는다면 더 도움이 되겠지만 나처럼 전혀 모르는 사람에겐 전반적으로 빵에 대해 훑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 지은이 요시노 세이이치, 천구백오십육 년 오사카 출생. 츠치제과 전문학교 제빵 특임 교수. American Institute of Baking 제빵과학학과, Kansas State University 농학부 곡물학과를 졸업한 후 천구백팔십칠 년 츠치제과 전문학교에서 오랜 기간 근대 제빵을 과학과 기술이라는 면에서 연구하여 학술계 및 산업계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다. 또 곡물을 중심으로 한 식문화와 역사에 정통한 일본에서 손꼽히는 전문가로 활약 중이다. 국내에 소개된 저서로는 기초부터 이해하는 제빵 기술이 있다.